오늘 경기의 참견 주제입니다. 오늘 주제는 22시즌 서튼 대 23시즌 서튼이 되겠습니다. 솔직히 어느 정도 예상하셨어요? 김도환 기자 몇 위 예상했어요?
근데 5등 턱걸이였는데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5등 턱걸이.
3위 이상으로 좀 바꾸겠습니다.
3위 이상으로?
예. 저는 원래는 5위권으로 봤었어요.
5위권으로 봤는데 3위 이상으로 바꾸겠다.
예.
윤희상 위원 어느 정도 예상했었어요?
저는 6, 7등 예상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6, 7등.
<laughs>
아, 그래요? 류지현 위원이 몇 등 예상하셨죠?
아니 저는 뭐 자료 화면도 있을 것 같은데 저희 그 KBS 해설대전 개막전에 해설대전을 했잖아요.
네. 아, 그래요? 맞아, 했었어요.
저만 유일하게 5강권에 롯데에 제가 한 표를 던진다. 이제 이런 얘기, 예, 그 얘기를 했었는데 생각이나 투수진의 생각이 달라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아, 그러셨어요? 네.
네.
가을은 올까?
아.
쉬운 얘기는 아니라고 봐요.
나겠다, 우린 나겠다, 뭔가 이런 믿음이 안 생기더라고요.
강하다는 느낌이 들지 않고 뭔가 나사 하나 빠진 것 같고.
주변의 다른 해설위원들이 이 인간이 미쳤나? <laughs> 좀 그런 분위기가 약간 그랬었어요. 고맙네요 지금.
주변의 반응은 별로 안 좋았다.
<laughs>
과연 그렇다면 이번 시간은 무엇이 이렇게 롯데를 바꿔놨고 지난 시즌과 어떻게 달라졌을까를 한번 좀 얘기를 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겠는데, 일단 그 김도환 기자가 성민규 단장을 만났죠. 이 팀 내부적으로는, 롯데 자이언츠 내부적으로는 현재 어떤 그 롯데 변화 이걸 좀 어떻게 보고 있나요?
일단 목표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2022 시즌 지난해까지만 해도 성 단장이 정확하게 말하는 거는 젊은 선수들의 경험치를 부여하고 어린 선수들이 경험을 쌓는 데 중점을 뒀다. 하지만 올 시즌부터는 매일매일 이기는 데만 중점을 둔다.
이기는 데 집중하겠다.
예, 어린 선수들한테 경험치를 부여하는 거는 지난해로 끝났다. 올 시즌은 베테랑이라든가 신진 선수들 모두 매일매일 이기기 위해 모든 걸 투입한다라고 명쾌하게 이야기를 하셨고요. 대대적인 투자 플러스 합리적인 투자로 다 이렇게 뭔가 잡아놨기 때문에 겨울 스토브리그를 가장 알차게 보낸 그런 효과가 지금 나타나고 있는 것 같고요.
어허.
또 중간에 지금 트레이드도 좀 했고 또 2군에 지금 차우찬 선수도 있고 한데 아시안 게임이라던가 또 한여름에 대비하는 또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을 보고 아, 올해는 봄대가 아니다.
맞아요. <laughs>
올해는 봄대가 아니라 가을대, 겨울대, 초겨울대까지 될 수 있다라는 <laughs> 그런 저는 좀 느낌이 들었는데요.
가을 때까지 간다. 초겨울까지 간다. <laughs> 예.
저는 이제 감독하고 단장을 제가 이제 가끔 기사 쓸 때 비행기의 양 날개라고 표현을 가끔 하는데 이 감독과 단장, 서튼과 성민규 이 두 날개가 이 롯데자이언츠의 부산갈매기의 비상을 하는 데 있어서 두 날개가 움직이고 있다는 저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 두 날개가 부산갈매기의 비상을 이끌었다.
야, 멋진 표현입니다.
굉장히 멋진 표현이었습니다.
네. 네. 팀에 그전에는 굉장히 다 홈런 치는 선수였어요. 사실은 1번부터 9번이 타선이 다 홈런 치는 선수고 다 캐릭터가 비슷했어요.
맞아요, 맞아요.
유형이 비슷했죠. 그랬는데 이제 황성빈이나 안권수나 이런 선수들이 팀에 합류를 라인업에 들어갔고 굉장히 또 센터 라인이 견고해지고 또 수비적인 부분들이 안정이 되면서 이제는 이제 투수들이 마운드에 올라가서 굉장히 편안하게 올라갈 수 있다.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형성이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 들죠.
저는 롯데의 상승세가 사실은 조금은 불안하기도 해요. 네.
어떤 측면에서요?
저는 그러니까 일단 이 4월 달에 이 선발진의 이닝수가 너무 적어요.
선발 이닝수가 적다.
네. 그리고 불펜의 과부하가 많이 걸렸었는데 개막전 2연전을 빼고 지금까지 7번의 6연전이 들어갔었거든요. 근데 가장 우천 취소에 혜택을 많이 받은 구단이 롯데자이언츠예요. 그러니까 네.
좀 여유가 생겼다.
그러니까 선발 투수들이 많은 이닝을 소화하지 못해서 불펜 투수들을 마구마구 썼거든요.
과부하가 걸릴 수 있는 시점이었었는데,
네, 막 썼는데 우천 취소. 또 우천 취소.
하늘이 돕는 건가요? 그러면?
<laughs>
롯데 상승세는 하늘이 돕는 것도 약간 있는 거군요.
네, 저는 지금 그래서 5월 달에 이 상승세를 이어가려면 롯데자이언츠 선발들이 어느 정도는 이닝수를 채우면서 반전을 좀 해야 되는데 또 첫째 주, 둘째 주는 나쁘지 않게 반지나 스트렐레 선수가 들어와주고 박세웅 선수도 6이닝 이상 던져주고 있어서 여러 가지 뭐로 어려웠던 4월이었는데 그 4월이 비로 인해서 어떻게 보면 운도 저는 포함된다고 보거든요.
그러면. 아, 그럼 중요한 부분이죠.
그런 쪽에서 도움을 많이 받았고 그리고 특히 사실은 최준용, 구승민, 김원중 선수는 어느 정도 계산은 서요.
예.
근데 일단 첫 번째는 자원이 없어요. 불펜에.
항상 불펜에 저항이 없다는 게 롯데 약점으로 지적이 됐었죠.
네. 네. 자원이 없으면 색깔이 비슷한 투수들이 연달아 나오는 거랑 그게 다르거든요. 근데 김진욱 선수가 짠하고 등장해줬어요.
아, 그렇죠.
맞아요.
그렇죠.
네, 플러스 알파 효과가 들어와줬고 그리고 외부에서 데려온 김상수 선수가 계속 나가는데 계속 막아주고 있어요.
예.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런 쪽에서 팀의 어느 정도 경기 후반에 뒤집히거나 따라잡히거나 이런 쪽에서는 균열이 잡힐 수 있는데 그런 쪽에서 원천 봉쇄가 되다 보니까 이 롯데자이언츠의 이런 흐름이 전체적인 스탯은 높지 않아도 좀 한 팀이 되어가고 있는 듯한 느낌? 그래서 이기는 야구를 좀 하고 있는 느낌?
예.
그런 느낌을 조금은 받고 있어요.
먼저 기록으로 좀 살펴보도록 하겠는데 공격 지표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격 지표만 보면은 팀 타율의 변화 큰 변화 없고 오히려 장타와 관련된 기록은 오히려 줄었습니다.
그러네요. 네.
이거 좀 신기하지 않나요?
지지난주 토요일 경기에서 어떤 인상적인 부분을 봤냐면 지금까지 롯데가 안 했던 플레이를 했어요. 주자 그때 당시가 한현희가 이제 마운드에 있었고 5대 0으로 이기는 상황이었는데 주자 무사에 주자 1루인데 어떤 그 일루수가 이제 주자 1, 2루면 일루수가 뒤에 가 있거든요.
음.
근데 지금까지 롯데 자이언츠를 제가 오랫동안 봤는데 그런 그 픽업 플레이를 비하인드 픽업을 제가 하는 모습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근데 그거를 한 타이밍에 만들어내 가지고 아웃을 시켰거든요.
어.
그러니까 5대 0으로 이기고 있었지만 그런 포인트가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편안한 승리를 했거든요.
음.
근데 이거를 제가 왜 말씀을 드리냐면 이 부분이 투수와 일루수만 사인을 맞춰가지고 되는 부분이 아니에요.
음.
이 고개가 일루수를 이렇게 보고 있었으면 아마 주자가 알았을 거예요.
음. 음.
주자가 1, 2루인데 투수가 이렇게 보고 있었으면 주자가 바보가 아니면 나를 보고 있네? <laughs> 아마 이랬을 거예요. 근데 그때 시선이 어디를 보고 있었냐면 삼루수를 보고 있었어요.
어.
한현희가 딱 들어가가지고 삼루수를 보고 삼루수가 아마도 뭐 글러브나 손이나 어떤 시그널로 줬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그 턴 동작 해가지고 아웃을 만들어냈거든요.
아. 음.
그거는 뭐냐. 연습을 많이 했다는 거죠.
음. 음.
그런 준비도 잘했고 연습도 많이 했고 자주 일어나지 않는 부분인데도 잠깐의 시간으로 사인 플레이가 이루어져서 뭐 포수까지 알았던 뭐 아니면 3명, 아니면 많으면 4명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면서 아웃 카운트를 만들어냈다.
음. 음.
이런 부분은 지금까지 롯데가 하지 않았던 부분들 앞으로도 그러면 이제 앞으로 게임에서도 롯데랑 게임할 때 아 주자 1, 2루다, 후위 주자다, 리드가 줄을 수밖에 없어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내 안타성 타구가 나왔을 때 2루에서 포수아웃 당할 확률도 굉장히 크다는 거죠. 근데 그런 부분들이 많이 일어나면 일어날수록 굉장히 롯데는 단단해질 것이다.
장타율은 확실히 줄어들었고 개수도 줄어들었습니다. 그럼 마운드는 과연 어떤 변화가 있었을지 지난 시즌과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발 평균 자책점 지난 시즌 7위였고 구원도 10위권이었습니다. 최하위 불펜 평균 자책점이었습니다. 올해도 사실은 아주 높지는 않습니다. 8위권, 7위권 기록을 하고 있고 팀 평균 그 평균 자책점도 8위와 역시 올해도 역시 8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마운드에서도 사실은 특별하게 뭐가 달라졌다는 <laughs> 지표상으로는 달라졌다는 느낌은 없습니다. 그러나 느낌상으로는 지난 시즌보다 확실히 좀 단단해졌다는 느낌은 분명히 있어요.
이기고 있을 때 아니면 타이트한 상황, 박빙 상황에서 6, 7, 8, 9에 던질 수 있는 투수들이 지금은 이제 4명을 자리 잡고 있어요.
그렇죠.
네.
예, 예.
4명이 자리 잡고 있고 최준용 선수가 정상적인 컨디션까지 돌아온다면 어떻게 보면 5명의 필승조가 자리를 잡고 있는 상황이 되는 것이고 그리고 그 선수들이 지금 ERA가 거의 1점대, 2점대를 던지고 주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쪽에서 지표상보다는 확실하게 이기는 게임에는 우리가 확실히 이길 수 있구나. 이거는 특히 야수들한테 도움이 되는 것이 지금 타격 지표에서 보셨지만 장타율보다는 어떻게 보면 팀플레이에 가까운 그런 쪽에서
아까 말씀해 주신.
네.
득점을 내고 있는데 우리 팀 투수력이면 우리가 여기서 1점만 더 뽑으면 확실히 승리로 갈 수 있는 확률이 커진다라고 생각했을 때 벌써 움직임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런 쪽에서 야수 쪽에서. 그리고 이 수비적인 면에서도 사실은 이런 팀플레이 같은 거는 투수가 어려워하고 투수가 난색을 표해서 안 하는 케이스가 상당히 많아요.
투수가 자신감이 없으면
네, 투수가 그리고 투수 쪽 파트에서 조금은 아, 그런 사인은 이런 타이트한 상황에서 하지 말아줘요.
<laughs>
투수 타자에 집중하고 싶은 그런
맞아요.
아,
느낌이 있어요. 근데 저는 어떻게 보면 한 팀에서 오랜 야구 생활을 했기 때문에 또 그런 느낌의 팀의 소속이었잖아요.
그렇죠. 그런 게 강했죠, SK는.
네, 그러니까 그런 플레이로 아웃카운트를 잡고 이닝을 끝내면 그 순간 더그아웃 분위기와 선수단 분위기는 이게 정말 one team이 갈 수밖에 없어요.
예. 아, 그렇죠.
그 분위기가 그 아웃카운트 하나라고 생각하면
그렇죠.
맞아요.
안 돼요. 네.
맞아요. 배영수 코치가 올 시즌부터 롯데 자이언츠 마운드 책임지고 있잖아요.
네.
배영수 코치의 역할도 꽤 큰 것 같습니다.
뭐 이구동성으로 나오는 말이 지금 배영수 코치 효과인데요.
<laughs>
제가 이제 그래서 몸살 일요일 날 몸살이라서 몸살 전날 취재한 내용인데 얼마나 지금 몸과 마음이 필요하시면 또 몸살에 걸리셨겠.
아, 그래요?
빨리 좀 쾌유를 바라고요.
아, 그래서 마스크 쓰고 계속 마운드에 올라왔던 건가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요. 그 몸이 좀 안 좋으셔.
아,
일요일 날 그래서 지금 예, 아마 화요일 날은 등록이 될 겁니다.
스트레스 많이 받으셨나 보네.
다행이고요. 근데 이제 제가 재밌었던 게 이 언론에 투수 교체 전권을 위임 받았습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네, 위임 받았습니다라고 명쾌하게 얘기하더라고요.
오,
예, 이건 뭐 대단한 거잖아요.
감독으로부터.
그래서 그 전권을 위임받은 게 뭡니까? 라고 저희가 물어봤어요. 물어봤더니 메이저리그식으로
메이저리그식으로.
돌아가면서 전권을 위임받았다고 하는데 투수 교체를 포함해서 물론 결정은 하지만 저 혼자 결정하지는 않습니다라고 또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이게 무슨 얘기일까 궁금했더니 본인이 데이터를 뽑아서 서튼 감독하고 토론을 한대요. 메이저리그식으로.
충분히 얘기를 한다.
예, 배영수 코치하고 서튼 감독의 뭐라고 할까요? 통역과 함께하는 그런 토론. 그리고 배영수 코치도 혼자 하는 게 아니라 강영식 코치도 있고 데이터 파트 팀도 있고 해서 그렇게 또 모아가지고 지금 야구라는 거, 코칭학이라는 것을 서튼 감독한테 하나부터 열까지 배우고 있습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배영수 코치가?
그러니까 배영수 코치가 느끼는 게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리고 선수들한테는 메이저리그식으로 말 없는 코치가 가장 좋은 코치다라는 <laughs> 철학을 가지고 뭐 잔소리라든가 여러 가지 말을 안 하는, 제가 이제 어떻게 물어봤냐면 아니 박세웅 선수도 살아났죠. 또 뭐 외국인 선수도 조금 뭐 일요일 날은 패전 투수가 됐지만 뭐 반즈라든가 스트레일리도 괜찮아지는 거 아니야 했더니 본인이 알아서 살아나는 거지 투수 코치가 뭐 봐주는 거 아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로 봐서는 제가 아까 이제 비행기의 양날개, 감독과 단장도 지금 이 날개를 폈지만 또 다른 뭐 날개까지는 아니지만 배영수 코치의 역할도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꼬리 날개 정도. 꼬리 날개 정도.
<laughs>
지금부터 보시는 기록은 확실하게 그 차이를 좀 느끼실 수 있는 기록들이 지금부터 소개되는 기록이 되겠습니다. 지난 시즌 롯데 자이언츠 출루율은 3할 2푼 8리, 올 시즌은 3할 3푼 1리, 경기당 도루 시도는 0.69개, 1.13개, 그리고 도루 성공률은 61%와 77.3%가 되겠습니다.
지난 시즌은 롯데 자이언츠가 10개 구단 가운데 도루가 가장 적은 팀이었습니다. 161개로 가장 적은 팀이었고 올 시즌은 34개로 현재 4위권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황성빈이 지금 뭐 부상으로 좀 빠져 있긴 하지만 황성빈, 안권수라는 선수들이 들어가면서 굉장히 짜임새 있는 타선이 됐다.
그렇죠.
이런 부분들이 분명히 영향이 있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또 하나는 지난주 화요일, 그다음에 지난주 금요일이죠.
네네.
이때 나온 그 delayed steal하고 그다음에 더블 스틸, 안치홍의 더블 스틸 이런 부분들이 달라진 점이에요.
아하.
사실은 지금 전까지는 그냥 너무 정직한 야구만 했어요.
그냥 <laughs> 치고.
우리는 느리다. 우리는 안 뛴다. 우린 느리니까 안 뛴다. 너네는 그냥 알아서 해라. 이런 야구를 했다면 지금은 틈이 보이면 상대의 틈이 보이면 그걸 파고든다는 거예요. 저는 지난 화요일 날 노진혁의 delayed steal을 보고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아, 이제 롯데가 정말 강해지는구나. 그리고 또 금요일 날 또 더블 스틸을 했거든요.
맞아요.
정말로 SSG랑 1, 2 다툼을 하는 상황에서 그런 플레이를 과감하게 한다?
야.
이거는 사전에 약속이 돼 있었고 사전에 이런 부분들이 자신감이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그 결정을 못 합니다. 네.
그런 것들이 어떤 출루와 관련된 부분, 루상에 나가서부터 시작되는 야구가 좀 달라졌다는 얘기가 되겠는데 다음 기록은 더 재밌는 기록이 나옵니다. 출루한 이후에 진루에 관한 기록이 되겠습니다. 지난 시즌 득점권 타율은 2할 5푼 9리로 10개 구단 가운데 7위였습니다. 올 시즌 득점권 타율은 2위권으로 3할이 넘는 득점권 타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진루 성공률, 나가서 한 베이스 더 가는 성공률은 지난해 41%에서 올 시즌 44%로 역시 늘어났습니다. 주자가 나갔을 때 득점이 될 확률은 지난 시즌 23%에서 28%로 병살타 개수가 지난 시즌에 비해서 확실하게 줄어들었습니다.
제가 이 타자 쪽 디테일보다는 제가 상대하는 투수 입장에서 봤을 때 득점권에 나갔을 때는 사실 삼진을 많이 잡을 수 있는 장타자보단 삼진을 못 잡는 <laughs> 컨택률이 높은 타자들이 상대하기가 정말 너무 힘들어요.
그렇죠.
네.
그렇겠죠. 그렇겠죠. 예.
그러니까 그런 쪽에서 롯데 자이언츠의 이 특히 또 좌타자들의 이 컨택의 확률, 인플레이 타구를 만들어내는 확률이 아무래도 뭐 플레이가 펼쳐지다 보니까 네, 그런 쪽에서 득점권 타율이 올라가지 않나 싶고요. 또 이런 쪽에서 이 박승욱 선수의 활약도 저는 눈에 확 띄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쪽에서 박승욱 선수가 어떻게 보면은 좋은 분위기를 타면서 계속 결과를 내주고 있어요. 네, 그런 쪽도 어떻게 보면은 계속 돌아오는 타선에서 해결을 해주니까 좀 편한 마음으로 들어갈 수 있고 또 이런 상황에서는 타자들도 내가 영웅이 되는 것보단 어떻게 해서든지 공을 컨택을 해서 인플레이 타구를 만들어서 뭔가 결과를 만들어야 된다.
그렇죠.
이런 쪽에서도 저는 그런 느낌이 느껴져요. 그러니까 제가 상대했을 때 자, 주자 2루, 주자 3루니까 내가 이거를 삼진으로 막아내야 되겠다 이런 느낌이 아니고 와, 이거 어떻게 막아야 되냐. 이게 정말 힘들어요. 제가 한참 두산 베어스가 한창 좋았을 때 상대하기 힘들었던 게 그런 부분이에요.
그렇죠.
메타자, 메타자.
네, 삼진을 잡을 수 있는 타자가 없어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네,
변화구를 떨어뜨려도 속질 않아요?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그런 쪽에서 롯데의 팀 분위기가 바뀐 느낌이 확실히 들어요. 네.
저희 제가 한 선수를 좀 빼놨는데 황성빈 선수가 부상으로 빠지면서 김민석이 지금 최근에 들어오거든요.
예. 아, 김민수, 그렇죠.
네.
예, 예.
정말 지금 롯데 많은 팬들한테 가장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선수가 김민석이지 않나.
맞아요, 맞습니다.
그것도 뭐 화면에도 많이 비치는데 슬라이딩을 얼마나 많이 하든지 <laughs> 딱지가 뭐 붙을만 하면 또 떨어지고 계속 유니폼에 피가 묻는 모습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예, 롯데 팬들이 좋아할 만합니다.
그러니까 그 20살짜리 그 어린 선수가 운동장에서 이렇게 열심히 해주는 부분들을 팬들이 봤을 때는 얼마나 즐거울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롯데 전체적으로 흐름을 좀 바꿔놓고 있는 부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아까 병살타 얘기도 잠깐 하셨는데 지난 시즌 롯데 병살타가 127개로 전체 10개 구단 가운데 가장 많았습니다. 올해는 중위권으로 병살타 개수가 확실히 줄어들었습니다.
이런 건 어쩔 수 없는 부분이에요. 일루의 주자가 느리고 안 뛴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상대는 편한 거예요. 상대 투수는 편하기 때문에 변화구 구사율도 높일 수도 있고, 예, 낮은 코스의 와일드 피치가 되더라도 일루 주자 움직임이 좀 적기 때문에 자신 있게 떨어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라운드볼 유도할 수 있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낮은 코스에 공을 던질 수밖에 없는 거고, 그거를 타자 입장에서는 투수라 이기에는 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러면 땅볼 유행이 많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부분들입니다.
지금 보여드렸던 이런 기록들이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뭐 팀 타율, 팀 뭐 평균 타율 이런 것들은 아니지만 한 베이스 더 가고 한 루 더 나가는 이런 야구들이 롯데를 지금 바꿔놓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
저는 코치의 영향도 좀 있다고 봐요. 지난 시즌까지만 해도 3루 베이스 코치가 김평호 코치였고요.
아,
그다음에 1루 베이스 코치가 전준호 코치였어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올 시즌에는 맞바꿨어요.
오,
근데 김평호 코치가 우리나라에서 제가 알기로는 1루 베이스 전문 1루 베이스 코치가 있는데 그 3대장이 있습니다. 첫 번째 김평호. <laughs> 그다음에 지금 나이는 아직 좀 젊지만 강명구.
아, 강명구 코치요?
예. 예. 그다음에 지금은 뭐 전직 LG지만 김호. 이 세 코치가 1루 베이스 코치에서는 전문 코치거든요.
그래요?
예. 근데 왜냐하면 가장 투수의 습관, 여러 가지 습관들이 있거든요. 뭐 고개, 어깨 움직임, 뭐 등등등 무릎, 발, 뭐 발목 등등 있는데 그걸 제일 잘 잡아내는 코치가 김평호 코치예요.
그렇죠.
뭐 그런 부분들이 분명히 선수들한테 전달이 됐을 거고요. 이런 부분들이 특히 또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기록을 갖고 있는 도루 기록을 갖고 있는 전준호 코치가 3루에 가 있으면서 여러 가지 선수들과 어떤 교류들을 잘 하면서 그런 분위기가 형성이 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1, 3루에 지금 금요일 날 이루어졌던 안치홍의 더블 스틸도 1루 베이스 코치와 3루 베이스 코치가 아마도 사전에 약속을 했을 거예요.
네.
그런 부분들이 알고 먼저 준비를 했기 때문에 그 선수한테 바로 직접적으로 전달을 할 수 있었고 그런 자신감이 있었기 때문에 확률 좋은 또 홈스틸까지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노피어로 불렸던 로이스터 감독 야구하고 <laughs> 지금 야구하고 완전히 다르더라고요.
좀 다르긴 하죠. 완전히 다르죠.
다른 거예요. 예.
완전히 다르죠.
그때는 홈런도 많고 장타도 많았잖아요.
맞아요. 장타 위주였었죠.
지금하고는 완전히 다르더라고요.
완전히 다른 맞습니다.
보니까 롯데자이언츠가 이런 세밀한 야구 측면에서는 확실히 발전한 것 같습니다.
그 서튼 감독이 항상 얘기하는 게 있잖아요. 서튼 감독이 좋아하는 선수 유형이 이 운동 능력이 좋은 툴 가이를 굉장히 서튼 감독이 항상 선호하고 그런 선수 얘기를 많이 하는데 여러분 아시겠지만 서튼 감독이 홈런왕 출신이잖아요.
그렇죠.
현대 시절에 35개 홈런 친 홈런왕 출신인데 의외로 야구는 홈런 야구보다는 조직력 야구 그리고 짜임새 있는 야구, 한 베이스 더 가는 야구 이런 거를 추구하는 것 같은데 그 색깔이 지난 시즌에는 잘 안 나왔던 것 같은데 올 시즌은 확실히 좀 그런 색깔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롯데자이언츠가 자연스럽게 팀 컬러를 바꾸는 과정에서 서튼 홈런왕 출신 서튼 감독이 이런 세밀한 야구를 또 강조한 그런 효과도 저는 충분히 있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이런 서튼 감독의 야구가 롯데를 얼마나 더 바꿔놓고 더 높은 곳으로 끌고 나갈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